고창읍성을 한 바퀴 돌면 다리가 났고,
어, 두
어, 진짜?
두 바퀴 돌면은 만수무강을 한다 그랬나?
바퀴를 돌면
세 바퀴 돌면은 하늘 날아간다 그랬어.
어.
어, 좋은 곳에 간다고.
아니, 이걸 이렇게 하고 어떻게 성을 돌아? 아니, 이렇게 하고 어떻게 성을 돈대요? 한 걸음도 떼기가 힘든데? 아, 언제 돌아? <laughs>
천천히 간다 해도 그리 늦는 것은
와, 속도가 붙어. 진짜 이렇게 돌면 <laughs> 다리병이 안 나올 수가 없겠어. 꼭대기까지 올라가 봐야지.
사람들 얘기처럼 복잡하지만
와.
선배님, 그 돌 손으로 이렇게 잡고 가셔도 된대요.
어. 아, 그러면 이제 얘기해요. 아, 진짜. 고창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. 와, 오, 막 가슴이 벅차다. 와, 여기는 무조건 와서 걸어봐야 되는 곳이네.
말씀 안 드린 게, 안 드린 게.
<laughs> 어, 나 깜짝 놀랐네, 지금. 이게 뭐지?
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
연애편지.
음, 복분자 파는 남자? <laughs>
<laughs> 송은이 씨, 맹종죽림을 찾아가며 홍보 촬영을 해주세요. 죽림, 대나무 숲인가요? 아, 여기 너무 운치가 있고 분위기가 좋은 곳인데, 아, 여기는 와이어를 준비해와서 되는데. <laughs>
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
뮤직비디오 보면 약간 브레이크를 주잖아요. 챙챙챙챙챙챙 이런 음악을 딱 해서 브레이크로 요 느낌을 살려서 넣으면 되겠어. 티히어서 격히능 고창 챙챙챙챙챙챙 대나무 숲을 지배하는 자, 천하를 지배할 것이야. 음! <laughs> 어, 어지러워. 갈까요? 허! 자! 됐죠? 아, 기가 막히게 나왔을 것 같은데? 우리가 여기서 찍을 건 다 나왔어요. 완벽해.